우리 철야 때 함께 볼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우리 철야 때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주의 손이 함께 하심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안디옥 교회에 관한 말씀이죠. 이제 안디옥 교회를 굉장히 사람들이 말이 많이 말하고 교회 이름을 안디옥 교회다라고 짓는 교, 교회들도 많습니다. 안디옥 교회와 같은 응답을 받겠다고요. 근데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요, 십구 절에 보면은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이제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렀다고 했죠. 근데 어떻게 했대요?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고 했죠. 마이크를 바꿀게요. 유대인에게만 이제 말씀을 전했다고 했는데요. 근데 이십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전했다고 했죠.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했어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매. 여기서 손은 뭡니까? 헬라어로 케이르거든요. 누군가를 보호하고 도우시면서 임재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들이 복음을 선포하도록, 그리고 선포할 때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이죠. 특별히 그들이 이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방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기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합당한 자인 것이죠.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다고 했죠. 많은 전도와 선교의 열매가 맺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대지를 통해서 어떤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나요? 주의 손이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들. 그러면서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실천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잃어버린 그 영혼들, 주의 양들, 형제들을 찾기를 원하세요. 그것을 우리가 마음에 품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뭐라고 했습니까? 그 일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는 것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냈다고 했어요. 이제 베드로가 이제 고넬료 이방인을 우리가 이제 회심하는, 그리고 세례를 주는, 회심이 아니라 그 세례를 주는 그 장면을 우리가 앞장 십 장에서 봤잖아요. 그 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사도들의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 하나님이 이 이방인들에게도 이 복음이 증거되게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직접 예루살렘 교회에서 직접 뭐예요? 그들의 지도자를 파송한 거죠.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다고 했죠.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뭐래요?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했다고 했습니다. 주께 머물러 있으라. 다른 번역에서 보면은 주께 붙어 있으라고 했거든요. 왜 그런 말을 여러 번 반복해서 그들에게 강권, 강권했습니까? 바로 <clears throat> 많은 핍박과 고난이 이들에게도 올 것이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가 많은 핍박을 받는 것 같이, 많은 고난을 받는 것 같이 이들에게도 그러한 핍박과 고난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뭐예요? 떠나지 말고 주께, 주님께 계속 붙어 있으면 결국은 반드시 승리케 하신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이 바나바의 성품에 대해서 나옵니다. 바나바의 평판이죠. 바다, 바나바의 평상시의 행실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아, 우리도 착해야겠다. <laughs> 근데요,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은 어, 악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진짜 하나님을 믿으면 뭐예요? 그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계시죠. 그리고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뭐예요? 끊임없이 변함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악하다. 사실 그거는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착한 사람이란 말은 헬라어로 아가도스거든요. 이 뜻은 뭐냐면요, 놀라다, 경탄하다, 높이 평가하다는 뜻이에요. 주위 사람들이 바나바를 볼 때 경탄할 만큼 높이 평가할 정도로 바나바의 평소 행실, 성품이 아주 훌륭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곧 이제 추석이잖아요. 연휴 때 믿지 않는 자들을, 우리들이 믿지 않는 친척들이나 가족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어, 결국은 믿지 않는 영혼들은, 가족들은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는 우리의 평상시에 행실과 성품을 본다는 것이죠. 그렇죠? 끊임없이 봐왔잖아요. 그것이 사실은 기본이거든요. 그러면서 또 뭐래요? 그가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다고 했죠. 영적으로 풍부한 은혜를 소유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영적으로 그리고 육신적으로 정말로 하나님을 닮아감에 따라 균형을 이루어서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정말 온전한 사람이라고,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큰 무리가 주께 더해졌다고 했죠. 근데 이십오 절부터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이제 큰 무리가 주께 더해졌잖아요. 쉽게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많은 전도와 선교의 열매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 다음 무엇을 했습니까? 바나바가 다소에 가서 사울을 찾았죠. 그래서 사울을 데려다가 안디옥으로 데리고 와서 뭘 했어요? 둘이 일 년간 큰 무리를 가르쳤다고 했어요. 왜 일 년간 그 바쁜 바나바와 사울이, 그 사도라 할 수 있는 자들이 뭐를 했어요? 안디옥에서 그 열매를 맺은 그 영혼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양육하고 섬겼다는 것이죠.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대요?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았더라. 일 년이 짧은 시간입니까? 아니거든요. 정말로 집중해서 그들을 양육한 거예요. 복음을 전했으면은 다시 그들이 정말로 그 합당한 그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말로 기본과 그 삶을 갖추고 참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집중해서 가르쳤다는 것이죠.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았다는 것은 뭐예요? 그들이 그리스도를 닮아 정말로 짧은 시간이지만은 아주 성숙되어지도록 돕는 사역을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사역이 너무나 귀한 사역입니다. 바나바가 얼마나 바쁜 사람이겠습니까? 근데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에 그 지도자를 파송해서 그러한 일을 지금 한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면서 마지막 세 번째로 뭡니까? 한 형제요 한 지체라는 것이죠. 이십칠 절로 삼십 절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번에 누구를 보냈어요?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렀다고 했죠. 이 시대에도 신약이지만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선지자들은 누구냐면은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방언을 하는 자들이 아니라 알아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예언하는 그런 선지자들이 있었죠. 그들이 그 예언의 메시지를 전한 겁니다. 이 절을 보니까 뭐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하되, 성령께서 말하셨죠. 그들을 통해서 뭐라고요? 흉년이 있을 것이다. 근데 그 예언대로 실제로 글라우디오 때 흉년이 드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제자들이, 여기서 제자들은 누구예요? 이 안디옥에 그리스도라 일컬음을 받은 그 제자들이요, 어떤 일을 했대요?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 안디옥 교회에서 어쩌면 예루살렘 교회 이후로 시작된 교회잖아요. 어찌 보면은 어, 더 연약한 교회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들이 안디옥에서 오히려 예루살렘 교회로, 예루살렘이 지금 흉년을 입어서 저 어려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들을 도운 거예요. 뭐예요? 어떻게 보냈습니까? 각각 그 힘대로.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죠? 각각 자신들이 마음이 당긴 대로 할 수 있을 만큼 그 형제, 그 예루살렘 교회로 부조를 보냈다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한 지체요, 한 형제라는 그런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 이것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정말로 우리가 지금은 뭐 정원교회, 무슨 교회, 무슨 교회, 교회가 나눠져 있지만은 결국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교회입니다. 한 형제들이에요. 네 교회 내 교회 할 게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될까요? 진짜로 섬겨야겠죠. 기도하면서 도와야겠죠. 우리가 도움을 받, 받을 때도 있지만은 우리가 돕고, 그렇죠? 가족이라는 거에 그런 관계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하나님 주시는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말 이번 명절 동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기 원합니다. 주의 손이 함께함에. 정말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을 통해서 믿지 않는 참된 신앙생활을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참된 신앙의 길로 이끄시길 원하세요. 우리가요, 그 주의 뜻을 마음에 품고 기도할 때 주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뭡니까? 우리가 평소에 하던 것들이 그들에게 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전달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결국은 그들에게 전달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그들을 섬기는 축복을 누려야겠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우리의 한 형제들, 뭐 어떤 사람은 원수보다 더 못하다는 <laughs> 말까지도 하던데, 그러할지라도 정말 기도하면서 우리가 인도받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뭐예요? 어, 정말로 우리들은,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우리 교회에도 정말로 새신자가 왔을 때 그를, 그들을 바른 신앙의 길로 양육할 수 있는 그런 초신자 양육 시스템, 그리고 또 새신자 양육 과정이 필요하겠다. 당연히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한번 그것을 확인하게 되어졌습니다. 아, 준비해야겠다. 그러면서 뭐예요? 우리 교회는 정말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기도 제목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교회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중심을 통해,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 말뿐만이 아니라 오늘 안디옥 교회가 각각 그 힘대로 그들을 도왔던 것 같이 정말 우리 또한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큼 정말로 교회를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특별히 우리 정원교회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마음을 품고 모든 자들을 섬기며 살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